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글은 광야, 영원 성장의 길이라는 글의 일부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언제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나고 또 영적으로 성장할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글은 좀 놀랍게도요. 모든 게 다 평탄하고 좋을 때가 아니라 가장 힘들고 외로운 시간, 바로 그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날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통과 눈물의 시간이 어떻게 오히려 깊은 신앙, 또 성숙으로 이어질 수 있는지 이 글의 논리를 한번 따라가 보면서요. 당신의 영적 여정에 어떤 울림을 줄 수 있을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이 글은 고난이라는 것을 그냥 피해야 할 어려운 일이 아니라 영원 성장을 위해서 어쩌면 꼭 필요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런 시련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되는지 그 의미를 좀 파헤쳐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글의 핵심 주장 중 하나가 이거잖아요. 삶의 기반이 다 흔들리고 정말 아무것도 손에 쥔 것이 없다고 느껴질 때, 바로 그 절망적인 순간에 역설적이게도 아, 이제 정말 하나님밖에 없다. 이런 절박한 고백을 하면서 그분을 붙잡게 된다는 거죠. 고난이라는 그 극한 상황이 아니면 이런 완전한 의존에 이르기가 쉽지 않다는 이야기인데, 머리로는 알겠는데 사실 마음으로 받아들이기는 좀 쉽지 않은 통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평안할 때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능력이나 아니면 주변 환경에 의지하기가 쉽잖아요. 이 글은 성경 인물들을 예로 들고 있죠. 아브라함, 요셉, 모세, 다윗, 엘리야. 이분들이 하나님과 정말 결정적으로 깊은 관계를 맺고 그 믿음이 성장했던 시기가 바로 그 혹독한 광야를 지날 때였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고통스러운 시간이 그냥 힘든 경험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격을 마치 불순물이 제거된 정금같이 그렇게 순수하고 강하게 단련시키는 과정이었다는 거죠.
아, 그래서 눈물의 씨앗을 뿌려야 영혼의 뿌리가 깊이 내린다는 그런 비유도 나오는 거군요. 듣고 보니 정말 공감이 되네요. 편안할 때는 사실 다른 것에 기대기 쉽죠. 그런데요, 이 고통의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질 때가 문제잖아요. 끝이 안 보이는 터널 같을 때요. 그래서도 이사야서 구절을 인용하면서 파수꾼이여 밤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하고 묻는 그 간절한 외침이 나오죠. 그런데 그 대답이 아침은 오겠지만 밤도 다시 올 것이다 라니 이게 꼭 끝없는 순환처럼 들려서 이 부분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참 어렵더라고요.
네, 그 대답이 어떻게 보면 좀 절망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 고난이 반복될 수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계속해서 하나님께 묻고 또 부르짖고 그분께 돌아오라는 초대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계속 질문하고 매달리는 그 과정 자체가 어쩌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길이라는 거죠.
아, 그렇군요. 밤이 또 온다는 게 그냥 절망적인 예언이 아니라 오히려 계속 문을 두드리라는 관계를 이어가라는 그런 의미로도 볼 수 있겠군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죠. 왜 하나님은 이런 힘든 과정을 허락하시는 걸까?
네, 바로 그 지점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등 따시고 배부를 때, 그러니까 안락하고 부족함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지 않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성장시키시려고 일부러 광야로 인도하신다는 그런 해석인 거죠. 처음에는 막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다가 애원도 하겠죠. 그러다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연약함, 뭐 분노, 슬픔 이런 모든 감정을 다 쏟아내게 된다고 하죠. 특히 저는 그 비유가 인상 깊었어요. 창세기 노아 홍수 때 40일간 비가 내려서 세상을 정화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광야에서 흘리는 눈물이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일종의 영적 정화 과정이라는 설명이 참 와닿았습니다.
맞습니다. 그 눈물과 고통이 단순한 감정의 배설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 불순물들, 예를 들면 교만이나 이기심, 또 세상적인 가치관 같은 영적 성장을 가로막는 찌꺼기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겸손해지고 또 마음이 정결해지는 거죠. 결국 모든 것을 다 잃었다고 느낄 때 다른 모든 것은 다 사라져도 좋으니 주님, 주님만은 제 곁을 떠나지 말아주십시오 하는 그런 절박하고 순수한 고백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그때 하나님을 그냥 피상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인격적으로 아주 깊이 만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이 글의 핵심 통찰 중 하나입니다. 이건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는 거예요. 우리를 새롭게 빚으셔서 하나님의 그 특별한 부르심, 소명 혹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존재로 다듬어 가시는 과정이라는 거죠.
위한 준비 과정, 뭐랄까 훈련소 같은 곳이라는 관점이네요. 그 시간을 통해서 내면이 더 단단해지고 영적으로도 더 민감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도구로 만들어진다는 어찌 보면 고통 속에 숨겨진 희망의 메시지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광야, 영혼 성장의 길이라는 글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정리해보면 우리 삶의 가장 어둡고 힘든 시간이 역설적이게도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나아가고 영적으로 정결해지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분의 뜻을 이룰 사람으로 준비되는 과정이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광야와 같은 시간을 걷고 계시다면 이 글이 그 시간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손길과 또 성장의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아침은 반드시 온다는 약속이겠죠?
네, 맞습니다. 이 글의 관점에서 보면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단련시켜서 각자에게 주어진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이 단순히 견뎌내야 할 장애물이 아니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어쩌면 아직은 알 수 없는 어떤 특별한 쓰임을 위해서 당신을 정금같이 다듬어가는 과정의 일부일 수 있다면 그 시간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나 관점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꼭 정답을 찾지 않더라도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는 것 자체가 의미 있는 성찰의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